아, 그렇죠. 치는 거를 기다리지 마시고 오히려 쳐주세요. 그러니까 잡기, 나게인 제가 받기, 우케의 공격을 기다리지 마시고 나게가 먼저 쳐주세요. 그렇게 해서 우케가 엄마야 하게 만들어주세요. 네. 어, 제가 쳐서 네. 파트너가 놀래서 엄마야 해서 일교를 걸기 쉽, 쉬운 자세를 취하게 유도해 주세요. 우라도 똑같습니다. 우라 아까 어, 역치기 했죠. 그거와 같이 예, 파트너 뒤쪽으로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해서 예, 우라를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요거를 연결해서 하게 되면 오히려 지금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서로 손길이 딱딱 부딪히는 소리가 안 나는 게 좋습니다. 자, 좌기 정면타 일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절대 파트너가 정면타를 시작하게 만들면 안 된다는 거. 올라간 손이 내려오게 만들면 안 된다는 거. 손이 올라갔을 때 이미 무너지게 만들어야지, 아, 올라간 손, 이렇게 내려오는 손을 막아가지고 꺾어버리는 거는 실제로는 안 돼요. 특히나 이걸 칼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맹약관화 하겠죠. 날붙이가, 아우, 날붙이가 <laughs> 나를 향하고 나한테 내려오는데 이걸 아래에서 받아낸다? 아우, 일단은 제 칼도 상할 것이고, 어, 혹시 모르잖아요. 그대로 그 밀고 내려올지 모르잖아요. 어, 우에시바 모리테루 도주님의 교본을 봐도 정면타 일교 파트에는, 정면타 부분에는 항상 파트너의 손이 이렇게 위로 휘둘러질 때, 위로 올라갈 때 내가 들어간다 라고 돼 있어요. 절대 내려오는 거에 대해서 뭘 한다 그렇게 써 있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잘 이해를 해 주시고, 사이토 모리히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아예 내가 친다. 정면타 파트에서는 내가 치고 받기, 우케가 엄마 이거에 맞춰가지고 일교를 건다라고 아예 돼 있어요. 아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본부든 이와마류든 다 그런 부분에서 다 합리성을 갖고 있어요. 어, 그런 부분을 잘 이해를 하셔야지, 파트너가 정면타를, 정면타를 치니까 내가 이걸 어떻게 해본다 그렇게 익히다가는 뭐 사회체육 수준으로 서로 하하호 하는 수준에서는 당연히 뭐 no problem이지만은 나 이거 실제로 언젠가는 써먹어 봐야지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안 좋은 습관을 들일 수가 있어요. 좋지 않은 습관. 기다리게 돼요. 계속 기다리게. 파트너 공격하는 걸 기다리게 돼요. 공격하지, 공격을 아예 사전에 못하게 막는 게 더 어, 중요한 것이 아닌가, 셋업 작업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을 잘 챙겨봐 주시면은 어떨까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손목, 손목이 이렇게 접히면서 어, 귀신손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귀신손을 하면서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그대로 눌려버리죠. 파트너의 매스를 그대로 받게 되니까. 반드시 파트너의 팔꿈치가 더 이상 내려오지 못하게 해주세요. 손이, 손이 올라갈 때 더 이상 올라가고 더 이상 못 내려오게 해주세요. 내려오면은 늦습니다. 내려오면은 역전할 수 없어요. 내려오면은 역전할 수 없어요. 파트너 손이 올라가는 거에 맞춰 가지고 들어가, 아, 파트너의 뒤로 반드시 들어가 주십시오.